안녕하세요. 바디 디자이너 유코치입니다. 오늘은 몸이 기억하는 아름다운 몸매 만들기 그 다섯 번째 시간 S라인 만들기입니다. 그러면 S라인을 만든다는 것은요, 어, 여러분들 어렸을 때부터 항상 들어왔던 바른 자세를 해라, 바른 자세를 해라 하는 말과 같은 말인데요. 자, 오늘은 바른 자세를 만든 후에 바른 자세가 오랫동안 유지되고 또 형성이 될 수 있도록 하는 어, 근육운동법 세 가지를 배워볼 텐데요. 이, 우선은 그 등 근육을 잡아줄 수 있는 척추 기립근 운동, 뒤쪽 운동과 그리고 복부, 복부 운동, 그리고 나머지는 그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골반을 단단하게 고정시켜 줄 수 있는 어, 브릿지 운동, 이 세 가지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운동은 의자에 앉아서 상체 바로 세우기입니다. 자, 보통 여러분들이 이제 의자에 앉, 앉게 되면 어, 어떻게 앉을까요? 습관적으로 뭐 등에 기대서 앉는다거나 아니면은 뭐 상체를 구부려서 앉는다거나 이렇게 앉겠죠. 근데 어, 지금 해야 될 동작은요, 중력이 머리 위에서 누른다고 가정을 했을 때 상체를 반듯하게 세워 보시는 거예요. 제 손을 한번 밀어 보시겠어요? 쭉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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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죠. 자, 요렇게 밀었을 때 제가 머리를 누른다고 해도 몸은 꼿꼿하게 대항을 할 겁니다. 자, 이 상태로 만드시는 게 일단 첫 번째 과제예요. 이 상태로 만들게 되면요, 스스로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가장 편안하고 가장 힘이 안 들어가는 자세죠. 자, 요런 상태로 만든 후에 다리는 약간 앞으로 내밀고 발 위치를 맞추고 상체를 세우고 그리고 차렷 자세를 한 후에 상체를 앞으로 구부렸다가 올라옵니다. 예, 아주 단순한 동작인데요. 굉장히 집중력을 요하는데요. 자, 구부릴 때 중요한 거는 내 상체 위치가 좌나 우로 치우치지 않도록 이렇게 되는 경우도 어, 심심치 않게 제가 확인을 하거든요. 자, 올라오게 되는 거죠. 다시 한번 내려갔다가 그렇죠. 올라옵니다. 자, 네, 두 번째 운동은 바로 복부 운동입니다. 자, 복부 운동 대표적인 운동 크런치인데요. 어, 이렇게 여러분들 이제 누워서 다리를 의자에 올린 후에 어, 다리를 직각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손은 머리를 감싸 주어서 어, 팔로 어, 머리를 살짝 들어 주셔야 돼요. 이때 목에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팔로 어, 지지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허리 부분은 바닥에 지그시 눌러서 제 손이 지금 들어가지 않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때 허리가 뜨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되도록이면 눌러주는 힘을 초반에 주면서 복부의 긴장을 어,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하면 준비 자세가 된 겁니다. 자, 그러면은 동작을 해보는데요. 자, 복부가 수축할 수 있도록 몸을 올려주는 거죠. 자, 이 정도면은 복부의 수축은 끝이 납니다. 다시 이완시켜 주시고 다시 올려주시고, 예, 한 번만 더 해볼까요? 내렸다가 그리고 수축. 예, 굉장히 강한 자극이 들어가기 때문에요. 예, 그만. 아, 한 오 초 정도는 공중에서 예, 버텨주시면은 좀 더 강한 자극을 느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 동작은 바로 브릿지 동작입니다. 아, 여러분들이 몸을 S라인으로 만든 후에 그 S라인 동작 자세가 오랫동안 유지될 수 있으려면 그런 고정근들이 발달을 해야 됩니다. 자, 가장 중요한 어, 고정근 발달에 아주 효과적인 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다리는 무릎을 세운 상태에서 살짝 골반 넓이 정도로만 벌려줍니다. 그리고 손은 옆에 가지런히 내려놓고, 그리고 하나를 하게 되면 엉덩이를 들어 올리시는 거죠. 자, 들어 올려 보겠습니다. 이때 그렇죠. 상체를 좀 더 세워줄 수 있도록 하고 허리가 너무 세워지지는 않도록 유의해야 합니다. 힙와 엉덩이와 그리고 다리 뒤쪽에 다리 뒷부분의 근육의 긴장을 느끼신 후에 오 초간 버티고 다시 내려갑니다. 자, 휴식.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세우고 멈춘 후에 근육의 긴장을 느끼고 오 초간 버팁니다. 그리고는 휴식. 좋습니다. 이 동작이 어느 정도 익숙해지시게 되면요, 한 십 초 정도를 버티는 걸로 목표를 삼으시고요. 그리고 지금 이 손을 좀 더 바닥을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버텨주신다면은 좀 더 운동 효과가 커질 것 같습니다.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엉덩이를 들어 올리시고 근육의 긴장, 그리고 버티면서 팔을 밑으로 어, 힘을 줘서 내립니다. 자, 휴식.
이렇게 세 가지 운동을 삼 세트씩 해준다면요, 일주일 후에 여러분들의 몸은 반듯하게 세워져 있을 것입니다. 자, 반듯하게 곧은 자세는 사람들로 하여금 신뢰감을 준다고 합니다. 보다 당당하고 자신감 있는 자세가 안정감을 주기 때문이죠. 몸을 만든다는 것은 몸을 바르게 세우고 그 위에 활력을 입히는 과정입니다. 오늘의 운동을 통해서 보다 자신감 있는 하루를 시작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